끝! 누르면 눌러붙은 거 닦으려면 힘을 줘야 되잖아.
눌 끝나. 아.
그 입구를 조절해서 물을 따라낼 수가 있는 거야.
어, 너무 예쁘다. 어디 거예요? <laughs>
어. 언니, 쿠팡에서 내가 이걸 사봤더니 이거는 백화점에서 파는 것보다도 훨씬 좋더라.
어. 어. 어.
이런 것 때문에 오늘 내가 딱 모아가지고 왔어.
어. 완전 기대돼.
일단 첫 번째, 주로 마늘과 토마토를 같이 많이 볶는데 마늘이 자꾸 굴러다니니까 썰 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
응? 응. 어.
쿠팡에서 광고를 보고 산 게 마늘 커팅기야. 딱 봤을 때 이게 뭔가 조금 조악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어.
응, 그냥 뭐 플라스틱 같아 보여서.
음, 근데 사실 이게 뚜껑이라던가 요런 이음새 부분은 플라스틱인데 요 아래에 날이 숨겨져 있어. 마늘이 잘 잘려. 끝! 누르면 끝나. 여기에 이렇게 약간 붙어 있거든?
어.
이 붙어 있는 거는 얘 뚜껑을 더 덮으면 들어가.
빠지고.
사용할 만큼 쓰고 남은 건 요대로 냉장고에 넣어놓고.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거기다 간격도 일률적이잖아.
간격도 이제 사용하다 보면 뭔가 늘러붙거나 타는 경우가 왕왕 있잖아. 이런 쇠수세미로 불렸다가 닦는데 사용을 하다 보면 이렇게 해지고 간혹 가다가 요 올, 철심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
어. 음, 가장 큰 단점은 스크래치 나는 거. 광도 없어지고.
맞아. 내가 찾은 게 있어.
음.
이렇게 생긴 거야.
그 뭐야?
추같이.
어, 운동할 때 써야 될 것 같아.
어, 그립감도 그렇고 무게감이 있어. 늘러붙은 거 닦으려면 힘을 줘야 되잖아.
아.
얘 자체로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내가 큰 힘을 들지 않아도 아, 어느 정도 눌림이 있는 거야.
눌러. 음. 어, 디테일이 있네.
얘가 삼일육 스테인리스야.
음. 음.
얘처럼 이렇게 올이 빠지는 경우가 없어.
훨씬 견고해 보이네.
음, 이 링이 촘촘하게 엮여져 있어서 잘 닦여. 스크래치도 얘보다 훨씬 덜 나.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뭐냐면 냄비의 아랫부분이나 꺾인 부분은 이 부분으로 잘 닦이는데 옆면이 눌러붙거나 탄 경우에는 요렇게 닦아야 되잖아.
어, 어. 아, 어, 어.
그래서 요게 조금 불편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 기준에 수세미치고는 좀 비싸. 만 오천 몇백 원?
어, 어, 만 오천 원 정도면. 음.
백화점에도 없는 그런 물건이더라. 세 번째는 가위야. 피스카스 가위가 주방 가위는 참 좋다라는 말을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는데 그게 왜 좋은지 몰랐어.
어, 어. 어, 어.
근데 내가 검색을 해보니까 세상에 가위의 시초드만 삼백칠십 년이나 된 브랜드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절삭력이 너무 좋아서 주방 가위로 잘 알려져 있지만 공업용이나 뭐 가죽, 원단 이런 거 자르는 데에도 널리 사용을 하고 있대.
음. 어. <gasps> 오. 음. 음, 음, 음.
근데 이게 왜 좋으냐면 최고급 스테인레스 강을 여섯 번 초정밀 그라인딩을 해서 물건을 자를 때 그 닿는 그 면이 가장 밀접하게 닿아서 끝까지 잘 잘릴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고, 사용을 하다 보면 이 손잡이 플라스틱 부분과 이 스테인레스 가위 날 부분의 사이 틈으로 물이 들어가서 뭐 까맣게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얘는 아예 스테인레스 부분에 이 손잡이 틀을 부었대.
보통은 그 스테인레스 날과 그다음에 손잡이 플라스틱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얘는 아예 그 뒷부분까지 스테인레스가 있고 그 위에 플라스틱을 부었다는 얘기 거구나.
그렇지.
아, 오케이, 이해했어.
어. 내가 사용하고 있는 요거는 이딸라랑 콜라보한 그러한 버전이야.
음, 음, 음,
핀란드의 전설적인 예술가래. 오이바 토이카.
음, 어, 어.
살아생전에 릴리즈되지 않았던 작품들을 가지고 콜라보인 거야.
아니, 피스카스가 보면은 여러 작품들하고 콜라보를 많이 하더라고. 무민, 핀란드의 무민 제품도 많이 나오고.
음, 좀 너무 가격이 비싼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거든?
음, 음.
근데 사용을 하면 할수록 이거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
그러네.
냄비와 주전자의 중간쯤이야. 짜파게티 끓이고 냄비에 물을 따라낼 때 그 안에 건더기들이 같이 따라 나오잖아.
음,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새 부리 같은 본체와 뚜껑이 있어서 얘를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리고 그 입구를 조절해서 물을 따라낼 수가 있는 거야. 비빔면 이런 거 할 때 참 좋아. 오뎅꼬치 같은 거 있지? 길쭉한 거 끓일 때.
음,
그래서 남은 와인이랑 뭐 사과, 계피대 넣고 끓여서 마시면 추운 겨울날 우리가 자주 해먹는 그런 메뉴들의 활용도가 높은 가성비 있는 팟인 것 같아.
음.
튀김을 해서 좋다는 후기도 많았어. 왜냐면 높이가 높으니까. 모든 열선과 가스레인지에 다 사용이 가능하거든? 그리고 독일 거야, 나름. 커트러리. 마음에 드는 커트러리 찾아 삼만리였거든? 해외에서 명품 커트러리로 알려진 것들은 한식 젓가락이 또 없다?
그치.
vbc까사 커트러리야. 블랙이고 수저 젓가락이 있어.
오,
스테인레스 스틸에 티타늄 코팅을 한 거야. 어, 디자인이 얄쌍해.
그러네.
음, 음.
예쁘다. 컬러도 예쁘고.
나는 블랙을 선택했지만 골드도 있어. 근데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뭐냐면 한식으로 주로 사용하는 수저보다 약간 작은데 휘어 있어서 이렇게 약간 고개가 이렇게 되어 있지?
어, 음.
밥도 잘 퍼져.
국물 먹기 좋겠다.
음, 그 손님 오실 때마다 이거를 내놓으면 그거 너무 예쁘다고.
음. 어디 거예요?
어.
<laughs> 쿠팡에 이렇게 럭셔리한 게 있다니.
아, 쿠팡 만세야. <laughs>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쿠팡템으로 소개를 해봤는데 좀 어땠어?
야, 이 주방용품 웬만한 것들은 다 쿠팡에서 찾을 수 있으니 기능적인 거, 심미적인 걸 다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찾을 수 있어서 대박인 것 같아. 앞으로도 꾸준히 찾아서 좀 소개 좀 하자, 우리.
음, 당신의 쇼핑메이트 줌블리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